디버스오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나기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임은 무엇이냐, 바로 오랜만에 들고 온 네, 신작 모바일게임 디버스 오더입니다. 이거 어디 나라에서 만들었냐 물어보시는데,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든 모바일 게임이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브컬쳐 계열이죠. 딱 이 메인, <laughs> 메인 타이틀만 봐도 그 느껴지죠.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휘력이 필요해. 지휘력은 전투가 진행되는 동안 차인다. 아, 오른쪽에 이렇게 차는구나. 알겠어. 오비 스킬로 적을 쓸어버릴게. 아, 이거 약간 그거네. 코스트 차면은 스킬 써서 저거 하는 거네.
진심으로 상대해줄게.
그러면은 이제 쿨 타임이 이렇게 생기고. 야, 이거 이 안에 있는 거 저거 아니야? 사람이 들어있대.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이런 이런 스토리에 딱 그 예상이 가죠. 어, 이건가 보다. 헬벤즈 녀석들은 바로 이거 십구 번 스트리트에 있다. 이곳으로 이동해서 본때를 보여주자. 오, 자, 이게 이 게임만의 약간 좀 그 차별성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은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 해가지고 일 스테이지 클리어 막 이런 식으로 느낌이 나지만, 요거는 땅따먹기 같은 그런 점령전, 서로서로 땅을 이렇게 빼앗으면서 스토리가 진행되는 그런 느낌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클리어한 거를 다른 난이도로 올려서 다른 분기점으로다가 또 이렇게 스토리가 진행될 수가 있대요. 파고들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진-, 일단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흔히들 말하는 약간 그 저거래 삼국지 스타일이래요. 코에이에 있는 삼국지 그 게임 말하는 것 같은데, 그쪽의 시스템을 조금 이렇게 좀 차용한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예. 십구 번 스트리트. 건설된 건물이 없습니다. 생산량 플러스 일, 평야. 나가, 내가 이렇게 가가지고 한번 이제 전쟁을 치는 거지.
진심으로 상대해줄게.
뒤에 있는 애들은 쫄인가 보다. 근데 나 쫄 중에서 이렇게 조금, 야, 큰 애들보다 쪼꼬미들이 왜 이렇게 커엽냐?
벌써 끝났어?
어.
백컨이
행동력을 다 쓰면은 턴종을 해야 되네. 어, 두 번째 턴. 식량 플러스 일, 행동력 모두 회복. 모든 캐릭터가 휴식하여 전투가 가능합니다. 그라운드 A로 가시죠. 건설은 부지가 있을 때만 할 수 있습니다. 농장을 지을 부지를 선택하십시오.
슬슬 쳐들어올 것 같은데?
아, 이런 식으로. 농장 건설에는 건설력이 필요합니다. 저를 선택해서 건설력을 확보하세요. 나, 아, 오벨로트는 건설이 사구만. 건설 기술이 삼 이상 있어야 되네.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게 무슨 저거 하다잉? 어. 약간 그 전략 게임 하는, 전략 게임 장르 느낌 난다. 비밀병기의 진짜 이름은 뭐야? 내 이름은 바로 흑우 나기라고 한다. 어? 어디서 쓸 수 없는 닉네임이었던 거지? 흑우가 안 되는 건가? 웰컴, 여기가 바로 우리 으슬트 어본의 머시갱이야. 쓸만한 동료? 오더콜로 동료를 더 데려와보자. 가차다! 너무 좋고. 신규 캐릭터 픽업. 카야, 추, 카야가 있네. 아니 잠깐만, 일단 게임도 게임이지만 어? 이 게임이 무슨 게임입니까? 서브컬쳐 캐릭터 수집형 게임들 중에서도 어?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캐릭터를 수집하는 거죠. 가챠를 먼저 해야 그 다음에 게임이 어떤지 한번 즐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나쁘지 않지 않을까. 자, 이제 십 연차 한번 가볼까? 이제 가볍게. 어떤 색깔이 나와야 되는 걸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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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난 방어 전문이지.
일단 디펜더 야르가.
잘 부탁한다. 따른다. 이렇게 된 이상 하는 거 아니겠어?
아니 왜 남편 왜 남캐만 나오는 것 같지?
잘 부...
삼성 나오나?
어이쿠, 고용주인가? 잘 부탁합니다.
제키드. 키드야. <laughs> 키드야, 너 티셔츠가 좀 많이 저거 하다잉? 이 녀석 왜 이렇게 친근감이 느껴지지? 아니 안에 있는 캐릭터 누구야 이거? <laughs> 안에 있는 캐릭터 누구야 이거?
야호! 산악이라고 불러줘. 바다에 놀러가지 않을래?
산악이? 음, 산악이 이쁘구만.
네 무기는 항상 네 영혼처럼 바로잡도록.
어? 어, 역시 나올 줄 알았어. 삼성 이사벨. 아, 저거네. 생각해보니까 첫 십 연차에서는 삼성 캐릭터 무조건 하나가 확정적으로 나온다고. 맞다. 얘기 들었다. 맞다. 아, 맞아. 이게 내가 운이 좋아서 나온 게 아니라 첫 번째 십 연차 때는 아, 삼성이 무조건 나오는 거 하나가, 하나가 무조건 나와요. 일단은 제일 처음 거는. 아, 그래서 나온 거구나. 근데 확정적으로 나오는 거 좋구만. 이거 하나는 있어야지.
아이온시아 가동을 준비합니다.
어, 아이온시아 뭐야 이거?
오너페이스 인식 구십사 퍼센트 일치. 세수 한번 어떻습니까, 휴먼?
오너페이스 인식 구십사 퍼센트 일치? 뭐야, 내가 얼굴 안, 세수 안 했다고 지금 인식이 구십사 퍼센트라는 거야? 아니 이런 싸가지 없는 로...
이곳에 발령을 명받았습니다.
핀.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캐릭터 특징. 남캐일까, 남캐일까, 여, 여캐일까? 어, 그래도 적당하게 삼성 두 개는 뽑았다. 어, 괜찮은 듯? 제키드 진짜 뭐지? 제키드?
원하는 캐릭터의 성우가 바뀌다니. 이건 업계의 폭력이고 횡포다. 이전 성우를 지지한다.
<laughs> <laughs> 아니, 캐릭터 성우 바뀌었다고 화내네. 자, 보면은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무슨 저건데 우리는 지금 선스, 선스트릿 여기가 같거든요? 산업지역은 또 다른 애들 이렇게 세 명이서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작전기지 아까 말했던 거기 헬벤즈? 얘네들이 여기고, 여기는 또 다른 데인가봐. 퀸빌 아일랜드인 거 보니까 퀸빌 쪽인 것 같고. 아, 보급기지 점령. 여기를 점령해야 되네. 건설할 수도 있어. 건설을 굳이 해야 되나? 무슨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해. 전술 거점. 적이 쳐들어올 때 아군 전투력 이십 퍼센트. 임시정보국. 탐색, 탐색력. 임시 외교부. 외교력 삼 증가. 식량이 많으면 뭐가 좋은 거지? 코스트가 많아지는 건가? 그러면 메인 보급기 점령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자.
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
아, 들어가는데 이게 저거가 많이 걸리는구나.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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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코스트가 개 많이 들어. 그러면은 기다려봐. 야, 농장 일단 하나 짓자. 자, 건설력이 세 개 필요하니까 요걸로 건설 하나 하고, 건설 하나 하면 행소, 행동력 좀 적어됐죠? 이제 턴당 칠 들어오니까
피곤.
모두 갖춰졌다.
나는 퀸비라.
요렇게 한번 해보자. 야르가! 전투를 맡겨도 되겠다고 판단이 서면은 우리가 스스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도록 명령을 내려줘. 어, 아, 오토도 있네.
전군 돌격하라!
작은 틈도 놓치지 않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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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칠 코야? 아니, 이사벨 칠 코야? 아니, 좀 많이 저거다잉? 야, 칠 코 한번 스킬 한번 볼까?
방심은 금물이다. 딱 봐도 질 것 같았어요.
와, 저, 아, 이렇게 해가지고 전장 애들한테 딜 넣는 거구나.
반드시 이겨야만 하는 이유가 있어.
어, 여기서도 막 티셔츠 얻고 장비들을 얻네요. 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수집형, 수집형 전투 뭐 모바일 게임인가 보다 했는데, 정복 시스템 들어가자마자 게임이 거의 뭐 한 백팔십 도 정도 바뀐 듯한 그런, 아예 처음부터 예상했던 그런 게임이 아니라 다른 게임이었구나. 특히나 일러스트도 나쁘지 않았고 애들 스토리 진행하는 것도 나름 그래도 스토리 읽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모바일 게임들 중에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이후에 이제, 이제 이 헬벤즈는 어떻게 되는지, 이 흡혈귀와의 이 뭐라 그래야 돼, 알력 싸움, 서로 간의 권력 싸움, 이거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플레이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디버스 오더였고요. 저는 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